안녕하세요, yagusamchun입니다. 오늘도 우편이 왔습니다. 요즘 편집도 밀리고 바쁜 게 실감이 납니다. 아직 수입은 없지만 좋은 날이 오겠죠? 푸념하는 동안 커터칼은 자기 역할을 완료합니다. 박스가 열리고 비닐 포장까지 열어줍니다. 비닐에서 나온 녀석은 올 검정색 글러브, 미즈노 글러브입니다. 실리콘 라벨이 블링 블링한 것이 글로벌 엘리트 등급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즈노 프로보다는 글로벌 엘리트를 더 좋아합니다. 프로 등급은 쓰잘데기 없이 너무 이름이 많습니다. 게다가 연경식 구분까지. 글러브를 고르는데 너무 피곤스합니다. 대부분의 일본 글러브가 연경식을 나누지만 아이고 의미 없다. 입수부의 뿅뿅이 같은 쿠션이 매력적입니다. 손을 한번 넣어봐야겠죠? 음, 길들이기가 되어 있는데 볼이 튕긴다고 합니다. 포켓 형성과 바닥면을 좁히는 작업으로 작업 방향을 정했습니다. 급한 대로 토스볼을 받아보며 포켓 상태를 확인합니다. 살짝 밀리는 느낌은 있네요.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엄지 부분의 조작감을 원활하게 하겠습니다. 미트처럼 안으로 말아서 때려줍니다. 이렇게 때려주면 볼이 안에서 도는 것을 완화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하게 때려버리면 펠트가 망가질 수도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검지와 힌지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바닥은 공 하나 넓이만큼 길게 형성해줍니다. 몰리니의 공격력이 플러스 일 올랐습니다. 이제부터는 바닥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겠습니다. 엄지의 조작성을 위해서 한 번 더 몰리니 합니다. 길각은 한 칸에서 한 칸 반으로 요청해 주셨습니다. 포구 시 손이 안 아프고 싶다고 하셨는데 미즈노는 아픕니다. 아이 아포, 아니 아이 찰져. 바닥 가죽이 쫀쫀하여서 복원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몰리니 한 번 더 갑니다. 바닥면을 한번 확인하고 갑니다. 정말 말끔한 바닥입니다. 길각이 되어 있는데 볼이 튀는 경우가 만들어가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맞춰가는 것이 글러브 길들이기라는 작업이죠. 이제 oiling을 시작하겠습니다. 슥싹슥싹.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바닥 상태를 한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캐치볼을 하러 나왔습니다. 가죽이 정말 훌륭하네요.
어, 딱딱해.
자, 헤이.
네 아우잉을 조절해. 난, 난, 난 그냥 이, 이게 아니야.
오케이.
난, 난 이게 그냥 완전 이게 아니라 그냥 가- 가볍게 잡아.
오케이. 호이.
악력은 좋으니까.
하자, 하자. 여, 여기는 안 잡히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투수용이네. 짧은 투수용.
근데 진짜 한 십일 점 오 인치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짧은 투수용이라서 딱 그 볼집으로만 잡아야 돼. 안 그러면 튀겨. 이거 내알, 내야수 쓰기는 좀 불편할 거야.
지금 이걸로 꽂혀도 돼?
투수용이라.
더 할 거잖아, 이거.
어, 이건 나 살짝.
자, 세 개.
해봐 한번. 볼 있냐?
오케이.
어, 너 그거.
이거 보라니?
선생님.
아.
야, 십이 이닝 던졌더니 벌치다, 야.
아니, 지금 그거 십이 이닝 던져서가 아니라 마무리 러닝 뛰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십이 이닝이 아니고 마무리 러닝 때문에?
네, 그- 그런 것 같은데.
그게 맞는 듯.
야, 절고 있는 것 같아. 자, 마무리!
솔직히 뭐 십이 이닝 던진 거는 한두 번 아니잖아요.
마지막. 이제 십이 이닝은 뭐 익숙하지.
그러니까.
오케이.